근데 나는
어, 여기서 근데 사실 지금 나오는 거지 우리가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이 대장동 사건에서 최초의 가장 이제 논란이 됐던 건 뭐 설계도 설계지만 이재명 후보가 어떻게 무죄가 나왔지 선거법 위반이?
음. 음.
음. 거기서 시작됐던 거잖아.
그렇지.
근데 여기에 그게 있어요.
어.
아예 대법관에게 자문을 하고 있다. 음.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녹취록이에요. 정영학 자필로 권순일이라고 적혀 있고요.
음.
김만배 씨가 대법원을 드나들던 시기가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이니까 딱 요때야.
음.
이 이천십구 년부터 이거는 이제 남욱이 얘기한 거예요. 음. 김만배가 권 전 대법관에게 오십억 원을 줘야 된다는 말을 하기 시작했다.
음.
이천십구 년부터. 딱 그때잖아. 이재명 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대법원에 들어가 권 전 대법관에게 부탁해 뒤집힐 수 있도록 역할을 했다. 이렇게 김만배가 나한테 얘기했어요. 라고 중앙지검에 남욱이 얘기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여기 여기 있을 거야. 누나 아까 정리해놨더라고. 아, 나 이거 보고 빵 터졌는데 김만배가 유동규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는 저 이재명 후보 대통령 돼도 청와대 가지 말고 엘에이치나 인국공사장 해라.
아, 우리 봤지.
어, 근데 그게 되게 재밌는 게 요 얘기를 언제 하냐면 이제 항소심까지 유죄가 나왔잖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에 이제 파기환송이 되잖아요. 요거는 이천이십 년 삼월쯤이야. 그러니까 파기환송될 걸 알고 있었다는 듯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라고 얘기해, 김만배가.
음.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 그리고 대법원에서는 내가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지. 그 이거는 지금 대장동 그 돈 누가 해먹어도 중요하지만 이거는 진짜 큰 문제예요. 근데 나는 야, 이, 이런 게 나왔는데 왜 이거 수사 안 해?
저?
이거 작년 시월의 진술이야, 나무.
어?
검찰 왜 수사 안 했어 이거? 그래서 어제 김 윤석열 후보가 막 이거 계속 읽다가 다 덮었잖아. <laughs> 당신이 거기 있는 거 좀 부끄러운 줄 알아 막 이래버리더라고.
아니, 검찰은 시간 가길 바란 거지.
어, 근데 이렇게 다 나오는데 자꾸 나온다 이제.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네가 말했던 그것 이게 물론 검찰 발인지 변호인 발인지 모르겠지만 어,
자, 중요한 건 나는 요번에 녹취록에 있는 건 난 뭐 그냥 그래서 치고, 아, 남욱이 검찰에서 엄청 얘기를 많이 했구나.
어, 음. 그러니까 녹취록보다 더 센 게 남욱의 진술이에요.
어? 그럼 엄청 검찰에 검찰 아씨 이 새끼 왜 지랄이야 막 이러고 했을 것 같아.
어, 음, 음, 그래,
어? 어? 근데 이제 뭐 내 번에 검찰의 검찰의 대장동에 대한 기본적 입장은 야, 뭐 이재명을 봐주고 잡고 이런 게 아니라 시간아 흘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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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시간 대선만 빨리 끝나라.
일단 얘네까지만 하고 우리는 손 턴다 이건 것 같아.
아, 아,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기본적 입장 뭐 이재명을 봐주고 말고 아니라 그냥 그러니까 다 덮었잖아.
음, 음, 그렇지.
아, 덮어 일단 덮어 이거거든.
어, 어, 음,
자, 근데 윤이 대통령 됐어.
어, 어,
뭐 특검을 하든 한동훈이 중앙지검 시키던 시키던 근데
음, 음,
시키던 중요한 건 수사가 시작될 거 아니야?
요 관련된 내용들. 그렇지.
그러면 나무 김만배는 업자입니다.
음. 음. 업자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업자는 좋은 말로 말하면 업자, 나쁘게 말하면 음매야.
<laughs> 그렇지.
음매 맞냐?
어.
매냐?
매. 어, 어.
매야. 어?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는 순간 실질적인 plea bargaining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말들을 많이 할 가능성이 높아.
음, 음. 어. 할 가능성이 많지. 이, 지금도 뭐 이만큼 했는데 뭐 벌써.
어? 사실은요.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까요?
사실은요.
어? 그런 걸 할 거야.
그러니까.
그 인간의 본성이야.
음.
왜? 대가. 돈을 지키고 싶을 거거든.
음. 그렇지.
어?
그렇지. 맞아.
돈을 지키고 싶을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plea bargaining을 시도하면서 그걸 할, 할 거야.
음.
그건 인간의 본성이야. 그들한테 무슨 의리를 기대하겠어?
그렇지.
대선을 보고 있을 거야. 신문 제목 볼까? 누가 됐어요? 그러고.
<laughs>
니, 야, 니들은 누구 되는 거 상관없어. 난 상관없어. 이러고.
어제 어제 저 다, 오늘 단일화 돼가지고 또 뭐 더 얘네들 걱정 많겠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진술이 흘러나올 거고 수사를 안 할 수가 없어. 왜?
음.
진술이 나올 거고 그건 아마 변호인 측에서 언론에서 흘렸다.
그렇지. 그렇지.
보도가 됐다.
음.
어?
이거 누가 흘렸겠어 이런 내용들.
어, 어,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수사가 할 수밖에 없는 거다 이거야.
지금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겠어요 이거를. 어. 그렇지.
그럼 수사는 어떤 식으로 하냐?
음.
이건 나도 아직 나도 후보 비서실에 확인해 본 건 아닌데 오늘 단일화 때문에 필 받아가지고 이것까지 확인 못했는데 어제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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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재명 정말 대단하더라. 그 와중에서 다 읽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러니까 아마 윤석열은 머릿속으로 이재명이 가짜뉴스라는 거짓말이라는 이런 걸 바랬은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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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이거 막 흔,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거지.
어. 근데 그러니까 특검하자고 그러지 않았냐고.
어, 야, 그, 나 그 진짜 막 가더라 그거.
야, 막 가더라 진짜.
거기서 특검 얘기를 하더라고.
어?
구월 달부터 그렇게 하자 그래도 안 하던 특검 얘기를.
아, 어. 아, 나 특검 하자는 거 아니냐고.
어, 어.
대답해 보시라고.
그렇지, 그렇지.
하겠냐고. 어? 그리고 그러니까 뭐, 그, 뭐 문제 있으면 물러날 거 아닙니까?
희한한 방식이야. 어, 어, 뭐,
나 같으면 잘 받았을 거야. 근데 윤은 아직 그런 경험 없잖아.
어, 그렇지.
얼굴 뻐개가지고 어디서 말이야 그랬냐?
뭐, 뭐, 그, 뭐, 뭐, 이게 반장 선거야? 국민학교?
어?
그러면서 막,
어디서 말이야? 뭐 이러고 막 소리 질렀잖아.
그렇지.
근데 그 얘기할 때 우리 마누라 보다가 아 그냥 한다고 그래!
음.
막 그러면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거 보세요.
그냥 한다고 그러면 되지.
그래. 이거 보세요.
어 이거 보세요!
그래.
그러잖아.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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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다고 그래! 우리 마누라 막 그러더라고. 근데 오늘 아침 왔던 그 S, 에스엠도 아 그냥 한다고 그러지라고 그래.
어, 뭐 백보라고 다 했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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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너 생각해봐서 왜 그냥 거기서 그냥 할게 이러고 되지. 왜 안 그랬을 것 같아?
어. 왜 그랬을까?
나는 확인 안 해봤어. 오늘 양수영이 바로 논평 냈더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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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의힘 내일부터 시, 하겠다. 왜 거기서 한다고 얘기 안 했을까? 내가 확인해본 거야. 뇌피셜이야.
음, 음,
내 뇌피셜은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고위 법조인들 있지.
음, 음,
윤석열, 그러니까 법관 판사 오래 했던 사람, 최재형, 옛날 이회창도 마찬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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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본적으로 거짓말하고 자기가 지키지 못할 약속에 대한 이상 거부감이 있어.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더 우리보다 도덕적으로 서는 게 아니라 검사와 판사 업무랑 그 자체가 거짓말 잡아내는 거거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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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기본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이상한 안티 반응이 있어.
어. 음. 거짓말하는 거에 그냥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막.
그래서 나는 그냥 위기를 지금 저렇게 지란이가 특검 하겠으면 이게 아니라 내 뇌피셜 윤석열의 머릿속에는 특검보다는 한동훈 중앙지검에서 시켜서 검찰을 수사팀 바꿔서 거기서 작살내게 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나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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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거기서 안 돼서 특검 간 몰라도 뭐 그렇지.
자기가 머릿속에 그리는 그림은 수사팀 뭉갰다?
음. 음.
야, 씨발 한동훈 데려다가 놓고 씨발 칼 쥐어주고 에이스로 깔면 금방 끝날 거다. 이걸 못해?
그렇지.
어?
그렇지. 지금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내용이.
그렇게 그게 머릿속에 있으니까 특검 얘기하는 거, 아, 난 특검보다 이건데 하는 게 아닌가 싶어.
어. 어. 어.
뇌피셜이야.
음.
근데 결국은 나도 한동훈 중앙지검에서 하는 게 제일 좋지만 특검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잘못하면 정치보복처럼 보이니까.
왜?
음.
야, 네 측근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정치보복이 또 얘기 나올 수 있는 민주당 프레임.
어? 그 민주당이 먼저 특검 얘기할 거거든. 그러면.
그렇지. 한동훈이보다 특검이 낫지.
그러면 어. 그래도 특검은 결국 대통령이 선택하는 거니까 둘 중에 하나로.
그러니까. 자, 우리 혹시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우리 만 천칠백 명 들어오셨는데요. 구독 안 하고 그냥 들어오신 분들 빨리 구독 저희 눌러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계속 자꾸 윤석열이 몸통이라고 그러잖아.
음.
어제도 계속 몸통이 누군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아실 거라 그러는데, 아, 여기 아예 유동규가 시장 설득하겠다 그러고,
맘대로 해. 어.
난 대장동 관심 없어, 네가 알아서 해. 그 천억만 있으면 되잖아. 내가 절대 시장님 배신 못하게끔 내가 만들 테니까. 이런 얘기도 유동규가 했다고 하고, 유동규가 정영학이랑 자주 만났대. 그 여기 다 얘기 있어요. 자주 만나는데, 아, 그럼 정영학만, 아, 저, 저, 저기 정진상을 자주 만났다는 거야? 김용이나? 그럼 정진상 만나면은 저거 시장님이랑 얘기도 당연히 얘기가 다 되지. 이런 내용들이 다 있어요, 녹취록에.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아니, 그 검찰이 녹취록이 수사기록이라고 하니까 이걸 추적해서 확인해 나가면 되는 건데.
음. 아, 저기 보니까 아, 특검도 여당이 백팔십 석이라서 입맛. 근데 입맛이고 나발이고 음. 결국 대통령 임명하는 거야.
그렇지.
여야 여에서 한 명, 야에서 한 명 올리거든.
음, 음.
누구 측이지 뻔하잖아.
그렇지. 뭐 뻔하죠.
저 뭐 지금 내가 머릿속에 드는 생각하면 예전에 문찬석 검사장 이런 사람들 다 하면 시키고 특검 보는 뭐 알아서 뽑을 거고 저기 저 수사관 파견할 때 에이스들로 나가면 되지.
음, 문찬석 좋지. 어. 음. 음. 음.
그 한동훈 사단 있거든.
<laughs> 어, 그렇지, 알지.
이렇게 파견하면 되지.
그 원래 조국 전 장관 수사하고 막 했던.
응. 어. 그러면 뭐 금방 끝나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유동규는 맨날 이재명 씨한테 말할 거 있으면 진상형한테 물어봐야지 이런 얘기도 많이 했다라는 게 이 녹취록에 다 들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지금 그 과정부터 나중에 이재명 후보가 지금 무죄 나왔던 거, 이게 뭐 지금 재판 거래하고 저희 단언하는 거 아니지만 이런 의혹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갑자기 뜬금없이 윤석열이 몸통이다 그러니까 이게 저 이게 뭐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물론 지지자분들을 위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것 같아요. 자, 우리 문자 좀만 소개해 드릴게요.
아, 우리 그 말하는 사이에 뭘 엄청 또 많은 분들이 오늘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오늘 기분 다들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쪽, 예, 고기, 고기, 아, 고기 다음부터. 아, 됐어요, 됐어요. 저 더 올려주세요. 고 주영진님까지 읽어드렸고요. 김일아님 고맙습니다. 주방님, 저 치보복도 몰래, 법카도 몰래, 파타야도, 야, 파타야 위험해요.
나 안 가, 이제 파타.
<laughs> 우루카이님, 다음 주 목요일 김병변 두 분 방송에서 모두 해피한 마음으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하와이 갈 거야, 난.
아, 저기 일어 쓰시는 분, 삼부통으로 돈 좀 썼네요. 리챔 말고 스팸이면 <laughs> 또 비꼬셨습니다. 퀸스비트님, 오늘 테디 컨디션 좋을 거 알고 라이브 헐레벌떡 들어왔어요. 고맙습니다.
됐다, 좋아, 컨디션.
예, 지금 제일, 제일 좋아요. 지금 신났어.
제일 좋아, 지금. 아, 신났어, 지금.
예, 송, 전, 전주에 되게 힘들어하더니 송송스님, 내 몸이 좀 아팠어.
아. 아, 전주에, 아, 전주에, 진, 전주에는 진짜 몸이 힘들었어, 진짜.
어, 그러니까 송송스님, 패셔니스타 한동훈이 준비합니다.
어.
자료 보관 잘하세요. 나왔습니다. 문골 오소리 올림. 야, 문골 오소리 올림 되게 멋있네요.
아, 문고를, 야, 멋있다. 아, 아.
네, 필라멘트님, 아, 준스톤이 싸가지 없이 말해서 그렇지 보수의 미래입니다. 이 딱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저건 그래. 아,
제이드킴님, 아, 긴장 풀면 안 됩니다.
아 맞아.
당연하죠. 지금 이거 이겼다고 지금 저희 샴페인 터트리면 안 되고, 그랬잖아요.
어.
정치하고 골프는 머리를 쳐들면 죽는다. 그다음에 박성빈님 고맙습니다. 그다음에 아, 제이드킴님, 시간 지나고 나니 준스톤 말이 모두 옳, 옳, 옳습니다. 보수희망 준스톤 응원해 주세요라고 하셨고요. 찐이 참참님, 오늘 티에스 주가 떡락했다는데요. 티에스 주가, 아, 저거 그것 때문인가 보다. 탈모. 아.
아,
<laughs> 네, 은미정님 고맙습니다. 폴케이님, 아, 리더의 자질은 잘한 거는 아랫사람들 돌리고 못한 건 리더다, 리더가 다 갖고 가는 것이라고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습니다. 네, 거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파워레인저님, 두 분의 설이 너무 좋아요. 고맙습니다. 자, 이종탁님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늦게까지 하시네요. 테디 기분 되게 좋아 보이네요.
됐다, 좋아. 씨.
네, 오늘 되게 지금 신났습니다. 혼자 너무 즐거워하고 있었어요. 자, 우리 오늘 저희가 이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이제 저하고 테디하고 대선 전에 단둘이 하는 오늘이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 그리고 아, 그렇지.
진짜?
아니, 월요일 날 나랑 수민이랑 할 거고, 화요일 날 너랑 신인규랑 하고, 음.
응.
그날 내가 늦게 오면 셋이 잠깐 볼 수 있겠지만, 하여튼 오늘 저희 이렇게 둘이 얘기하는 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같이 즐거워해 주시고 또 잘 들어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아, 일단 다음 주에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예정돼 있는데, 목요일이 뭐 저희도 뭐 거의 백 퍼센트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하게 되면 그때는 아마 저희가 한 다섯 시부터 장시간 저희가 맥주로 건배도 하고 어, 할 그런 예정이니까 먹고 싶으면 난 먹지 뭐.
술 먹어 목요일 날? 아, 치, 치킨 시켜?
어, 치킨, 어, 어, 저 감독님이 잘하면 치킨도 시켜준대.
아, 먹 먹방해?
대리도 불러줘?
대리도 대리는 네가 불러, 이제 네 돈으로 불러, 네 돈.
불러준대 불러준대.
대리는 뭐 다음 주 샴페인 준비.
야, 뭐, 야, 호, 야 호인 부한테
어, 제가 봐서 저 샴페인도 하나 들고 오든가. 어, 샴페인을 마실 수 있으니까.
나 입 고급이 비싼 거 크룩 이런 거 가져오면 안 돼?
너는 내가 보니까 입이 입이 더럽게 싸.
크룩.
어, 크룩은 없다 우리 집에. 크룩은 없고 어, 그냥 너는 내가 보니까 딱 가려주면 어, 만 원짜리하고 십만 원짜리도 구분 못해.
로, 어 그러면 저 돔페리뇽 이런 거. 어. 야, 요새는 좀 알겠더라. 그래도 비싼 거 아니야.
그 비, 비싼 것만 알지.
야,
맛은 잘 구분 못하고.
어 좋은 거 안 좋은 거 아니 그걸 알아 이제.
내가 내가 그걸 섞어서 너를 속일 수 있는 그런 샴페인들 되게 많아.
어?
그러니까 하여튼 네.
아,
아유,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여기 나가시기 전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전부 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후원도 해주시고 해서 어,
네 그럼 <laughs> 야, 술 먹으면서 밥 됐다 재밌겠다. <laughs> 나 막 술 먹으면 얼굴 어?
재밌지. 그날 치킨에 술 먹고 막 난리도 아니게 막 그때는 아마 여러분들 다 이해해 주실 거고 그날 저희 다 같이 이렇게 그 건배할 수 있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저 감독님 윙봉을 주, 좋아해요 나는.
어. 야,
다리보다 윙봉. 어 왜?
야, 뼈 있는 거 하지 말고 순살로 먹어.
어?
또 더럽게 먹고 하지 말고 더럽게 뭐 이렇게 쪽쪽쪽 빨고 하지 뭐 내려놓으면 또 보는 분들 보는 분들 또 열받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아 윙봉. 윙, 윙봉이 좋은다. 윙봉밖에 안 먹어. 아, 뭐 순살도 좋아.
그러니까 하여튼 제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오늘 아주 기분이 아주 기분이 좋은 테디와 아, 저와 함께했습니다. 써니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 다음 주 월요일 날 김수민 평론가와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